롤렉스 익스플로러2 레퍼런스 16970 1989년 출시하였으며 2011년도에 단종된 모델입니다. 롤렉스 품귀 현상으로 인해서 최근 몇 년 동안 롤렉스 매니아들 사이에서 거품이 많이 끼었으나 현재 품귀 현상이 끝난 지금 중고 시세는 내리막을 타는 모델입니다. 시계 가격이 하락하는 순서는 첫 번째, 새 제품은 프리미엄이 없어집니다. 두 번째, 중고 시세가 구입한 연식에 맞게 형성됩니다. 세 번째, 일부 모델 제외하고 빈티지 시계 가격이 떡락합니다.
현재 영상을 만드는 시점 기준으로 롤렉스 근황을 이야기하자면 2024년 새해 직후에 가격 인상이 되었지만 그래도 웨이팅 기간이 짧아지고 있으며 성골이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가격을 올렸다고 현재 많은 유튜버들이 까고 있지만 솔직히 주인이 그렇게 팔겠다는데 어쩌겠습니까? 그래서 투자나 인생은 타이밍이 중요한 것이고 어차피 돈 없어 못 사는 상황이면 롤렉스를 사지 말아야 할 이유 하나 생겨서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동안 프리미엄이 그렇게 붙었어도 가격 인상 안 하고 이제 안정화 추세로 돌아서면서 가격 인상한 것을 보면 아주 무개념 가격 인상은 아닌 듯 합니다. 원래 시계 전문 브랜드도 아니면서 폭망했다가 은근슬쩍 오래된 무브먼트 회사 하나 합병하고 가격을 엄청나게 올린 브랜드들도 많은 시계판입니다. 이번 롤렉스 가격 인상은 저는 그나마 개념 있는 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롤렉스 익스플로러2 모델을 평가해보자면 저라면 현재 중고시세 가격으로는 구입을 안 할 듯 합니다. 현재 거품이 완전히 빠진 상태도 아니고 단종되었다는 이유로 가격 거품이 상당히 높습니다. 몇몇 업자분들이 익스플로러2 16507 이 모델을 물고 빨고 하지만 대체할 모델인 현재 신형 익스플로러2 모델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익스플로러2 16507 구익스2와 신익스2 가격 비교해보시면 얼마나 거품이 가득 찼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린이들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설명하자면 시계생활 오래 한 사람으로서 롤렉스 빠돌이이지만 냉정하게 말하자면 구익스2 모델은 출시 때부터 인기 있는 모델은 아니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을 더 이야기하자면 롤렉스가 떡상하고 빈티지 시계들이 재평가를 받으면서 덩달아서 오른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오랜 시간 경험한 시계는 아니지만 지금 생각해보아도 인상적인 기억이 남는 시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신형 X2 모델을 경험했을 때 구형 X2 모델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어서 더 만족했었습니다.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역시나 X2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여기서 추가로 조언을 드리자면 롤렉스 익스플로러2 구익스2나 신익스2 다이얼 색상은 실물 기준으로 블랙보다는 화이트 색상이 압도적으로 아름답습니다. 롤렉스 익스플로러2 16507 최종평가. 경제적 여유가 있고 구익스2 모델에 꼽혀서 잠을 못 자는 정도라면 구입 추천. 경제적 여유가 있으면서 시간도 많다 떡락할 때까지 기다림. 본인은 시알못의 시린이다. 고인물이나 업자들에게 가스라이팅 당하지 말고 무조건 신형 익스플로러2 추천.
다음은 롤렉스 익스플로러2 raffle 평가. 설명에 앞서서 본 영상은 raffle을 옹호하거나 raffler 분들 까는 영상이 아닙니다. 정품 중고거래 시 유의하시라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현재 대륙발 유명공장 기준 다이얼 인덱스 폭망, 화이트 인덱스 탁도가 엉망이며 화이트 인덱스 부분 검은 크랙이 들어가 있으며 밝은 곳에 가면 초음속으로 영혼까지 털림. 그냥 시계 전문가 아니고 예민한 사람이 보아도 조잡스러움이 느껴지는 다이얼 인덱스에서 털림. 결론은 거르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raffler 분들을 위한 당부의 말씀. 저는 성공은 어려운 시절을 거치면서 비로소 완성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raffle을 즐기시는 거 자유라고 생각하며 비난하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정품 유저분들도 저와 비슷하게 생각할 거라 봅니다. 하지만 일부 개념 없는 raffler 분들이 유튜브에서 눈치 없는 행동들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품 살 필요 없다느니 정품 사면 바보라든지 보는 기준에 따라서 누가 바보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차피 현실은 형편이 퍽퍽해서 선택지가 raffle뿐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몇 가지 진리 중에 한 가지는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자신의 모습이 전부가 아니듯이 비록 지금은 선택지가 raffle뿐이 없지만 본인 스스로에게 실망하지 말고 더 노력해서 더 나은 삶을 살 것이고 꿈꾸었던 정품을 살 거라는 마인드로 raffle을 즐기셨으면 합니다.
야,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 어? 가오 떨어질 짓 하지 말자.
주의사항으로 구익스2와 신익스2, 일반인 기준으로 중고거래 시 정품 다이얼 swap이 되어 있는 raffle도 있기 때문에 중고거래 시 무조건 공식센터 점검받으시기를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는 당부의 말씀. 본 영상은 개인이 경험한 내용을 토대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영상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으로 제 의견이 모두 맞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영상 내용은 참고하실 분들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 추가 설명란에 2024년 기준 롤렉스 가격 인상표 써놓겠습니다. 롤렉스 구입할 때 참고들 하시기 바랍니다.